나 보이나? 저 보여요? 저 보이면 말씀. 저 보이죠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오늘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. 여기 바닥 보이나요? 여기? 음, 오늘은 천연 수산, 아, 아니, 탄, 탄수산, 아니, 아니, 탄산, 천연 탄산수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. 그러면, 잠시만요. 저 허락 좀 받고요. 잠시만요. 엄마, 나 슬라임 만져도 돼?
근데 식탁에서 하면 안 되나?
아, 나 여기밖에 할 데 없어. 그러면 일단 풀어볼게요.
왜 안 튀게? 식탁인데.
와, 이런 거 보셨나요? 아, 요거는 제가 흘려가지고 바닥에. 오, 보이세요? 보이세요? 홀롱, 홀롱, 홀롱. 이걸 이렇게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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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눌러주시면 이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뭐 복실복실하게 뭐 꽉꽉 눌러주면 이러, 이렇게 막 이렇게 뭔가 바닷속에 온 느낌으로 이렇게 빛나는 거 이런 무슨 더 탱글탱글해진 뭐 느낌이 나거든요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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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바이바이.